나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디입니다.
시작해보죠.
시작합니다.
또 로딩인가?
어, 여기 통로가 있네요.
고정고맨.
어? 이거 뭐죠?
여기 책장 두 개 딱 부시면 통로가 나옵니다.
야! 아니, 전 된, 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와, <coughs> 내 목.
저는 밖에 구경하면 안 되요?
<coughs>
아, 왜 다 쓰죠?
딸고 구분. 오, 여기 멋지다.
어, 님이 만드셨어요?
당연히 저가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인천 아시안게임 성화.
님아 그물을 건너군요.
하하하하. 인천 아시안게임. 아하하하. 여기 안에 심지어 들어갈 수도 있어요.
님아 그물을 건너군요.
부시면.
아, 그냥 날아서 가면 안 돼요?
여기 부시면 심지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어색한데.
인천 아시안게임. 아하하하하.
어? 여기 늑대! <laughs>
늑대 죽이셔도 돼요.
네.
여기는 냄비. 뜨겁다. 아이고. 여기 지옥이다. 지옥.
지옥에 가면,
뭔 소리야, 지옥. 이상한 지옥.
어?
여기를 저 타고 위로 보면서 가면, 아이고.
위, 어, 위에 레일이다. 타도 되죠?
다시 등져. 자, 이 징징이 소환해놓고 아주 신나는 파티가 될 거야.
왜 배경음악은 이런 걸로 틀어요?
와우, 멋지다. 잘들 놀다가 죽어. <clears throat> 야, 여기는 그곳입니다. 그곳. 이건 징징이 실험. 어떤 거냐면 징징이들을
징징이? 저 스폰지밥 안 나오는데. 제 스폰지밥 안 나오는데.
징징이들 여러 마리 소환해가지고 좀비를 여기다 딱 놓으면 애들 무서워서 막 튑니다. 그 중에서 누가 먼저 가장 먼저 살아남지
헐헐헐, 좀비.
끝까지 가는지 알아보는 테스트. 징징이 테스트. <laughs> 오! 오! 두 마리가 살았습니다.
징징이 박살내고 왔는데?
그 뭐야?
징징이 박살내고 왔는데?
아, 징징이를 교통사고.
좀비도 박살내고 왔어. <laughs>
교통사고! 엄연한 교통사고 현장. 징징이 실험. 징징이, 너희들은 교통사고 당한다. 라라라라.
저게 뭐지? 이거 놀이기구인가요?
아! 징징이.
놀이기구인가요? 이게 뭐죠?
그런가 보죠.
탱크 탱크.
탱크?
죽었다.
탱크?
탱크야, 탱크.
탱크? 얼, 뭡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탱크인데 성능이 짱짱 짱짱맨
성능이. 아, 일단 테러 나오고 놉시다.
<clears throat> 짱짱맨. 자, 테러 기초. 테러의 기초. 포켓 인벤 테러. 아니면 불태우기.
지옥을 불태우죠. <laughs>
그 다음 폭발하기.
일단 나 불러.
죽여요.
아, 재미.
죽입시다. 퐁, 퐁,
그냥, 그냥 우리 어, 탈출맵 하면 안 될까요?
음, 이 집만 불태우고 시작합시다.
엄청 심심한데. 에? 집을?
집을 태워야죠.
나이스.
왜요?
엠!
귀찮아서.
헐.
으씨.
자, 아직 태우지 마세요. 그 위층에 다락방도 있습니다. 다락방. 다락다락.
집을 티엔티로 감싸죠.
아직 끝난 거야?
감싸주세요. 야, 아직 안 끝났어. 말하지 마. 여기 <clears throat> 다락방도 꽤 멋집니다. 다락다락.
다락방을 부신다고요? 근데? 이 귀한 집을?
다락방이 이 귀한 집을 다 폭발시켜요.
왜요?
귀찮아서.
헐.
내가 만드는데 얼마나 힘들었는데 폭발시켜야 돼.
왜요?
아주 좋소.
한번 터뜨려 볼까요?
아직이 아직. 불태운 다음에 찬찬히 음미하면서 터뜨려야지.
음미하면서.
아주 찬찬히 음미하면서 설치하고 계십니까?
네, 음미하면서 설치를 하고.
오, 역시 나나나 씨, 아니 그 로지 씨는 건축학에 꼭 들어온 다다다다다다다.
으아.
야, 테러 기분 좋다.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원래 내 거였지만 내 거야.
하나. 아직 아니에요?
자, 좀 더 더 설치합시다.
이 정도의 티엔티면.
이 정도면 되, 됐나?
어, 네. 하나.
아니, 아직이야, 아직. 터트린 게 아니라 그냥 한 게 아니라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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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상한 거 눌렀다. 태워야죠. 아이고. 아이고, 집에 불이 나네. 잘 됐네. 어, 뭐 불 나서 어때?
저도 좀.
불나면 불난 거지. 알바 아니야. 불나면 어때?
맞아.
어, 어, 막 불이 번지네.
오씨!
야, 욕하지 마. 저 옆에 있는 동생이 자꾸 욕을 해요.
아, 뭐 이렇게 자꾸 신경을 써.
야, 이 난난나TV는 욕을 하는 아주 좋은 방송이라고.
욕을 하는?
안 한다고. <clears throat> 한 번도 욕을 한 적이 없어요.
뻥치지 마세요.
저요, 불, 불이 번지게.
진짜거든. 자.
아이고.
불이 번지자.
와, 집 정말 불꽃놀이 하구나.
뭐가 그렇다.
자, 카펫도 좀 불태웁시다.
징징이는 마지막 파티로, 우리 징징이들은 마지막으로 엄청난 파티를 시작합니다.
좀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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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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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오, 터졌습니다.
터졌어.
오, 와우.
완벽하게 터졌어.
이런 거 처음이야. 그렇지 않아?
그러게요. 자, 그럼 뭐 할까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상 나는 나였습니다.
어, 이게 뭔...
드디어 끝났다. 아, 여기 신기한 명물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잠시만 일단 잡시다. 침대가 다 부셔졌으니.
저 안 잘 건데.
아, 좀 주무세요. 아, 아니.
싫어! 이상 로디였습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어쨌든 저 혼자서 보여드리죠. 여기 올라가면 엄청난 파티입니다. 소고기가 하늘에서 떨어진다.
저는 지켜보겠습니다. 아, 그거 저 아까 봤어요. 아, 저 다시 그냥 갈게요. 자, 그럼 올라갑니다. 아.
여기 올라가면 하늘에서 소가 떨어집니다. 렉이 엄청나죠?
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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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다시 해보시.
끝났어?
아직.
렉이 엄청납니다.
헐, 쇠고기 엄청.
아,
아, 뭐 이렇게 오래 해?
아, 좀 조용히 해!
아니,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저것 때문에 아주.
지금 진호 오빠가요.
야, 신상점을 털렸잖아.
지금 난난나님이 저것 때문에 라고 하셨어요.
징징이로 바꿔보죠. 징징이.
<laughs>
<clears throat> 징징이하고 소아저씨하고 막.
와, 소고기 파티다. 소고기 파티. 촉촉이 안 해요? 촉촉이?
아, 걔는 눈 같아요, 눈. 아, 저거 엄청난 거 만들어 볼까요?
네.
아주 좋아하실 만한 그런 거?
뭔데요?
알죠? 에이. 너무 짜증난다, 얘네. 막 떨어져. 렉이 엄청 슬슬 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가
해보죠.
야, 세고 있다.
만드셨어.
오랜만에 만들어보지.
어, 소고기 파티다.
닭블레이드.
닭블레이드? 그게 뭡니까?
어, 옆, 옆에 있던 징징이가 지 발로 떨어지는 아주 참혹한 광경을 지켜보았다. 찌찌. 얼마나 못, 곱게 못 태어났으면. 아, 렉, 점점 렉이.
닭블레이드가 뭡니까, 그럼?
닭블레이드가 아닌 그런 비슷한 거? 닭블레이드. 님 블레이드 아시죠?
아, 알겠어요.
블레이드가 닭이 되는 겁, 닭이 되는 겁니다.
음, 저 그냥 나가면 안 돼요? 심심해요.
아, 저거 진짜 재밌는 거.
어, 음, 근데 다음에는 공안 탈출 맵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만족하실 만한. 네. 짜잔. 자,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공안 탈,
이제 우리 닭닭이들
여기 소고기 왜 이렇게 널려 있어요? <laughs>
다 드세요. 렉, 렉이 지금.
헐, 헐. 방금 뭡니까? 주민, <laughs> 어,
아, 네, 넌 빠지면 안 돼, 주민아! 너 왜 빠졌어, 이 주민아. 너 죽어.
닭을 막 풀어줍니다. 막 풀어. 그 다음 이제 하늘에서 닭눈이 내린다면 시작하죠. 하면 엄청 튕깁니다. 엄청까지는 아니지만 튕기긴 튕김. 아, 점점 렉 걸리고 있어. 열면 따단 따라란. 아래서 보죠. 닭눈이 내립니다. <coughs> 망했다.
엄청 느리죠.
헛,
이상 로디입니다.
으, 이 닭다기들.
다음에 뭐죠? 그걸로는 안 되시지.
아, 난 이렇게 활을 잘 쏜, 잘 쏜다고. 그럼 이상.
로디와 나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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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죽였다. 이상. <clears throat> 나나나였습니다.
로디랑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
바이.
오, 만세.